야, 이거 진짜 잘 나온대야. 엉덩이 그냥 빵빵하게 나오네. 좋다. 아, 위라그! 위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시작을. 지금 진짜 중국권에 아, 했어요. 우리야. 우리 여기 엄청 아, 컸잖아. 우리, 우리 바로. 컸던 행사 앞이잖아. 들아 야. 야. 야, 야. <laughs> 야, 야, 야. <laughs> <laughs> 형왜 남의 집에서 미. 패티만 입고 계세요? 야아 근데 그 진짜 가라니까 야, 바람이 진짜 바람이. 아. 야. 진짜 짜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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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빨 안녕하세요 어야 지금 진짜 죽을 뻔했어 우리 근데? 야 우리 여기 어, 썼잖아요, 우리 갔었잖아 여기 바로 우리 갔던 편의점 앞이잖아 이거 바로 앞이잖아 여기 아 총소리 들었어 지금? 엇 어? 몇 발에, 몇발 이상이야. 맞아. 요오 마이 갓. 야, 진짜 말도 안 된다. 우리 한 30분 정도 전에. 지금 타이밍이 우리가 좀더 늦게 나갔으면 큰일 네. 날뻔했어. 와, 나 진짜 충격이야. 지금. 어, 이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또보 뭐였나? 이거 그래 지금 경찰이 기관총 들고 있는 거지? 지금. 어 지금 밑에 기관총 들고 있어. 밑에서 조사하고 있어. 아 e l v e me from the many waters. f r o the land o e i s m t 지금, 어제 e s 났 g o 소가어 정말 t 무일 s 없 g 던 것처럼 그냥 평 o 롭습니다 o 한국이랑 진짜 다 a 다 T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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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Let's go. 까지 r e a d 아, 무슨 미국 마지막 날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 있으니까 한국에서 무슨 강게이이온거이 이렇게. 이렇게. 이부도이그이이 이렇게. 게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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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구독자예요. 아 감사합니다. 어제 듣다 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6초 정도, 6초 정도 <웃음> <웃음> 금방 잠들어가지고 우버를 부르는 중입니다. 자요. <목소리> 야 근데 너무 신기하다 진짜. 이분이 어떻게 알아? 에이 은택 <은퇴>? 틱톡커. <목소리> 에이 유튜버 누구 가나 유튜브 채널 한네개 있어가지고 지금 뭘 말해야 될지. <목소리> So, renting a car. Hello, I have a reservation. Uh, my name is Wee Park. Are you famous? Ah. Uh, Half million subscribers. Oh, okay, nice. Driver license and this is my passport. Okay. Um, they, they can try to put one on there for you. Is it hand control? Yeah, yeah. Um, mm. I don't think so. Did you call and request it ahead of time? Yeah. o k a u g u s d i d t e t the e m a l e c a u s t a n t e e e c a e we don't have a n y t h i m g w h l i e The team is t h o b i l t y t a m is h way. The team s l l the way. The team is all the w y h e team is all t h way. The t e a i l l the The t is all the y h e team s all t h way. The t e a i the The t is all the way. The team is a t h w a t e t is a l the w a The t e m all the way. The t i d n t g e t The team i all the way. s h e is a the way. The team all e w a e t a m is all the way. The team s the way. e team t h a y The a m is all t e way. t h i n g w a The team is a l the way. The team is all the way. The team is all the way. The team is all t h 답이잖아 지금. 근데 지금 자기들 피, 자기들 책임 아니라고 좀 떠넘기는 거는. So we don't attach the hand controls here. So you guys have a car separately somewhere else? Yeah, they're they're done and then they're brought into. Yeah. Us. So yeah. I can call and see. Yeah. If yeah. by chance he's on yeah. another l t c a t i o n I don't mind at all. Right. Give me just a second. Well, let me just get into the computer. So unfortunately, I can't even reach anybody. To try to get one. 아유, 죄송합니다. 다른 사람은 어떤 차를 타고 싶나요? 아니요, 안될거 같아요. 네, 그래서 그 경우에 저희가 재판을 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이따가 산돌이 형이 드라이버 한번 시킬 수있어 산돌이랑 은택이도 있잖아. 내, 차, 내 차가 그거가 휠체어가 들어가, 뒤에. 아, 진짜요? 어. 그래, 괜찮을 거 같아. 야, 산돌이 차한 번, 은택이 차한번 이렇게 타자. 은택이 포르쉐 포르쉐. 진짜요? <laughs> 마음 편한 게어딨는 내가 그래가지 듣는 사람, 아무... 듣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웃음> <웃음> 어디다? 아 여기가 어프다 이게 가능하다고? 우와 <웃음> <웃음> so w e 먹고 싶은 거다 고르세요. 다 사드릴게요. 제가 <laughs> 쏠게요 지금 미국 미식 축구 선수가 지금 말하고 있어 한국말로. 제눈 따르지 아요 커피도 시켜. 이거 음, 계산할 것 같은데? Okay. Cheers. cheers. Okay. Cheers. cheers. Wow. 와. 아, 제목이... 아쉽게도 제가 짧게 기도해줘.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국에서 우승이 완태기와 이와 제가 만난 건 기적입니다. 이 음식을 먹고, 주님은 하나님이 응모하시는 그 놀라운 여정을 제가 힘차게 준비기에 가게 도와주세요. 어, 내일 떠나는 이와 우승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오늘 다음 주말 행복한 하루 보내게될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다 아멘 와음 이거 내가 말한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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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먹어 야 피스틱. 이거 진짜 맛있다 육진아 근데 내가 보여준 거이게 맛있어 아저 집에 갈게요 이거 못 먹겠다 <웃음> <웃음> 와 육진이는 빵 별로 안 좋아하는데 도 맛있어 음, 맛있어 육진아 맛있어 너무 좋아요 와 와, 우리 지금 미국에서 마지막 날인데 처음으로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요. 아니, 처음으로. 예, 네, 항상 남았는데. 프레스 토스트는 진짜 태어나서 먹으면 진짜. 이거 싸갈래? 아니. 따뜻할 때 먹어야 돼요. <laughs> let's go, 산돌카. Let's go, l 리 t 킹한다 아, 진짜 내가 지금 빼지 말라니까. 아, 피곤하게, 진짜. 아, <laughs> 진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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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많이 붙이셨는데요, 좀? 이거 잠깐만. 근데 이거 내가 두빙상 내가 장담하는데 이거 산돌이가 붙였어. 그러니까. 내가 붙였어, 내가. 예. 야. 내가 산돌이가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스타일이거든. We are from Korea. 아, yeah. oh, you guys are from Korea? Okay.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uh, New Jersey. I'm from New Jersey. Wow. Wow. Really? Yes. So when did you guys arrive? 나는 여자를 좋아합니다. 나는 여자를 좋아합니다. 너무 이쁘다 헤이 우버 드라이버 2초 남았다 와우 야 진짜 너무 이쁘다 와우 와우 오늘 진짜 이거 미국이야 야 이거 진짜 잘 나온다 야 엉덩이 그냥 빵빵하게 나오네 우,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야 너무 좋다 진짜 너무 행복하다 야, 마지막은 다행이다 야 좋다 우우. 아이파이 <laughs> <목소리도> <인생은 우리다. 목소리도> 어, 조지타 열었다. 와, 팔이 진짜 이거 뭐야? 조금, 조금, 조금. 누워서 엘프킹 어바아도 거기 알바스죠. 와. 와. 들어가는 순간 딱 알지 이게 우와, 진짜 이이 팔뚝에 진짜 모든 사람 다 넘어가겠다. 우와. 저 실제로 이렇게 뒤를 쳐다보면서 후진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지금. 너무 멋있다. 잘 생기게 나와. 둘 다. 시네 시네마틱. 와, 아, 진짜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오늘. 아쉽다 하루였어. 언제 또올 거예요, 그러면? 한번 내년에 한번 해 볼게요. 내년에. 기다릴게요, 진짜. 내년에. 내년에 오면은 누구랑 같이 이제 일로 오지 말고 개인적으로 와. 오케이. 나랑 같이 여행 갔다. 그래. 예. 나도 저기 나저저 흰색 와. 그거 그거 약간 그걸로 셀러빙 한번만 해봐. 윤진이랑 나랑 얘기하고 너랑 나랑 얘기했던 게 지금 5년 전에 내가 대학원에 서 미국에서 만나자 만나자 얘기를 노래를 불렀잖아 근데 진짜 5년이 지난 지금 만난 거야. 지금 나는 이게, 이게 너무 소중한 거야. 이게 잠깐 꿈꾸는 건가? 막그 느낌이 그냥 내일 지나면은 너네 가고 나또 집에 가면 그냥 뭔가 그렇게 수차가듯. 잠깐 꿈꿈 그냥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되게 약간 되게 이상해 너무 지금 행복하고 좋은데 이게 실감이 잘안나 뭔지 알아? 어, See, you. See you soon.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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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근데 그래도 조심하자. 그 저기 너무 막 에이 hey, 은택 예이나 yep. yep. 태어나서 사실 포르쉐 처음 타봐. 진짜야, 박스터. 와우, 좋다. 좋아. 어? 와, 이게 <목소리> 쏘마주. 이거 잘 나가? 잘 나가. <목소리> 여기서 우회전해서 안전하게 들어가자. 좋다. 좋다. 와위위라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기적을! 오케이 갈게. 둘이 동시 타라. 동시 가는 게 좋지나. Thanks, bro. Bye. Bye. Love, bye. You, bro. Yeah, love you. Okay, love you bye, bye. bye 어, 안전운전하세요. 어. 안전운전하세요. 어때요? 이렇게 둘이 가니까 마음이. 아행아쉽네 조금 외롭다. 아, 다들. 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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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있네, 다 있네. 아,